안녕하세요, 더쿠피디입니다. 체지방률 한 자릿수의 아이돌입니다. 2020년 체지방이 많이 빠져서 이번이 제철이라고 하던 몬스타엑스 IM입니다. 이때 체지방률은 11%였는데요. 다음에 솔로 앨범을 준비하면서 기어이 9%라는 숫자를 찍었습니다. 방법은 먹으면 체지방이 늘어난다 라는 생각으로 컴백하기 2주 전부터 일반식을 아예 끊어버린다고 하는데요. 이런 IM의 특기는 야식 참기라고 합니다. 이렇게 뺀 이유는 팬들에게 이쁜 거 보여주려고 였습니다. 몸무게에 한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팬들에게 보여주려고 스스로가 하고 싶은 거 안 하고 참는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확 드러나는 핏줄이 장난 아닌 스트레이키즈 방찬입니다. 방찬은 이 핏줄뿐만 아니라 근육도 잘 보이는 체질이라는데요. 이 때문에 헬스 트레이너 분들도 이쪽 근육을 자극시켜야 돼 와 같은 인체 해부학적인 설명을 할 때 방찬에 다 잘 보이는 몸을 이용한다고 말했습니다. 방찬은 핏줄도 잘 보이고 근육도 잘 보이는 몸에 대해 체지방률이 적어서 그런 것 같다라는 의견을 내었는데요. 그래서 공개한 자신의 체지방률은 7%, 8%. 이것도 놀라운데 더 놀라운 것은 방찬 아버지의 체지방률이 6%라는 사실입니다. 체지방률도 DNA가 있는 건가요? 투모로우바이투게더 멤버들에게 몸이 좋기로 손꼽히지만 정작 자신은 몸이 안 좋다고 생각해서 운동을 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태현은 정말로 운동을 열심히 합니다. 운동을 살려고 한다. 운동에서 나온 멋진 복근도 자신이 근육량이 많은 게 아니라 체지방이 적어서 definition이 잘 나오기 때문이라고 겸손하게 말하는데요. 2021년 그가 공개한 체지방률 6.4%입니다. 태현은 살이 찌는 체질이 아니라 1일 4식을 하면서 공백기 때 열심히 운동을 해 근육을 키워놓는다는데요. 최근에도 단백질 보충이라면서 야식으로 불고기를 먹고 있는 태현이었습니다. 지난 2020년 RM은 방탄소년단 정국의 체지방률이 10%라고 말했습니다. 이후 정국은 건강검진을 할 때 체지방률 10%가 나왔고 이번엔 7%, 8%까지 내리고 싶다는 말을 전했습니다. 그리고 올해 4월 RM은 먹방을 시작하며 지금 정국이가 안 먹는다고 살이 걔도 겁나 빠졌어요 라며 정국의 체중을 69kg인가 70kg인가 생각하더니 뺄 게 뭐가 있다고 체지방률도 한 자리인 애가 라고 말했습니다. 방탄소년단의 먹장 아기지만 마음 먹고 저녁은 안 먹고 관리한 정국의 위엄입니다. 스타일리스트 분도 정국의 노력을 아셨는지 콘서트 당시 선명한 복근을 자랑하는 의상을 입혀주셨는데요. 과연 빌보드에 극찬을 받았던 복근의 소유자 맞습니다. 지금까지 운동 부족, 덕심 과다 더쿠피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